자, TAT 이 급, 어, 제칠십팔 회차 문제 사 다시 이 번 일용직 사원의 원천징수에 대한 문제입니다. 자료 일 번과 자료 이 번이 존재를 해요. 자, 설명 볼까요? 이정혁입니다. 거주 구분, 내국인 거주자, 주민등록번호, 입사일자 십이월 일일이더라. 자, 봅시다. 자, 일 번 일용직 사원 등록에, 자, 한번 클릭해 볼까요? 여러분들 여기 일용직 사원 등록에, 자, 클릭합니다. 여러분들 이거 처음 보면 헷갈리겠지만 일용직 사원 등록과 급여 입력은 요 한 칸에 다 있어요. 그래서 보실 때 오해 없도록 해주시길 바라고요. 자, 사원 등록 해보도록 합시다. 코드 사천일 번 이정혁입니다. 자, 주민등록번호 넣어줘요. 삼십팔 세, 입사연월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. 퇴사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. 근데 뭐 굳이 넣겠다면은 그냥 깔끔하게 십이월 십일 이렇게 해도 돼요. 예, 이렇게 해도 되고, 그 나머지 거는 없어요. 예, 넘어가시면 되고. 그러면 이종혁과 입력했고, 일용직 급여 입력에 자 클릭합니다. 바로 오른쪽 칸이에요. 그래서 오해 없도록 하라고요. 입사는 십이월 기소, 그 다음 지급도 십이월 달에 지급을 했습니다. 자, 이정혁이죠. 자, 금액은 여기서 오해하시면 총 구십만 원인데 십팔 일, 십팔만 원씩 오 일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지급액 십팔만 원, 오 일, 그 다음에 육 일, 구 일, 십 일, 십일 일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구십만 원이고, 그 다음 삼 번은 사회보험료 중 고용보험만 징수하고요. 어차피 이분은 십팔만 원씩이라 하더라도 소득 자체가 없어요. 계산을 해보면은. 그러니까 계산 과정이 이렇게 돼요. 구십만 원 아니에요. 하루에 십팔만 원에다 십오만 원 빼고 거기에 육 퍼센트만큼 해가 곱하기 영 점 사오만큼 하면은 팔백십 원. 소액부 징수에 의해서 천 원 미만은 소득세 안 거둡니다. 그래서 팔백십 원이 되니까 소득세가 없더라. 이렇게 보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, 어, 다 끝나요. 자, 실무수행 평가, 예, 근로소득관리 이 번입니다. 자, 사십일 번부터 한번, 어, 봅시다. 자, 일용직, 어, 고용보험의 합계금액은 얼마인가? 입니다. 고용보험의 합계금액은 아까 고용보험 외에는 다른 거 하지 말라고 돼 있으니 얼마예요? 여기 다 합쳐서, 그렇죠. 팔천백 원이더라. 이렇게 모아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십이월 급여의 차인 지급액은 얼마냐? 차인 지급액은 여기 팔구일구공공입니다.
이렇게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 조회입니다. 자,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 어, 조회를 했고요. 아까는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 게 맞는데 제가 아까 못 보여드렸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 풀이할 때 이제 보여드려요. 자, 여기에 총 지급액 에이 텐 가관계 금액은 얼마냐? 구백사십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에이 공일 소득세 등 얼마냐? 삼육오 공칠공입니다. 그 다음에 소득세 등 얼마예요? 일용근로소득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영 원이더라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.